7절 고난의 한복판에서 하나님 생각하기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본문에서 욥은 매우 도전적입니다. 2절에 내가 하나님께 아뢰리니, 그러니까 하나님에게 직접 말합니다. 욥이 이렇게 하나님에게 직접적으로 아주 강하게 거칠게 말할 때는 그렇게 하는 어떤 자신의 상태를 이렇게 먼저 표현을 합니다. 1절에 보니까 내 영혼이 살기에 곤비하니 내 불평을 토로하고 내 마음이 괴로운 대로 말하리라. 7장 11절에서도 욥은 이렇게 자기의 상태가 이렇기 때문에 말하기를 허락해달라. 이것은 자기가 하나님께 진짜 마음껏, 내가 진짜 속에 있는 거 진짜 마음껏 말하기 위해서 어떤 필수 조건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욥에게 있어서 지금 자기 삶에서는 고통과 괴로움뿐이고 아무런 기쁨도 찾지 못합니다. 그런 사람만이 진짜 마음껏 그냥 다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그런데 그렇게 말하는 욥을 하나님은 아신다라는 것이죠. 어떤 감정으로 말하고 있는지, 욥이 왜 저렇게까지 말하고 있는지, 그의 감정, 욥의 마음 너무 잘 아신다라는 것이고, 그래서 들어주십니다. 하나도 빠짐없이 작은 신음에도 듣고 계신다. 욥은 어떤 이유를 알고 싶었습니다. 자기가 이렇게 하나님께 고난당하는 자기 자신을 좀 이해시켜달라, 설명해달라. 그러니까 자기를 향한 그 하나님께서 이런 행동을 하신 그 동기를 묻고 있는 거죠. 2절에 보면 무슨 까닭으로, 무슨 이유로 이렇게 하시는지, 그 하나님의 행동 뒤에 놓여 있는 그 동기를 내게 좀 2절에 내게 알게 하옵소서. 저에게 좀 알려주십시오. 그래서 그 세 가지 질문을 던집니다. 근데 이 세 가지 질문 속에 욥이 생각하고 있는 그 하나님, 그러니까 욥이 믿었던 그 하나님, 그 하나님과 자신이 관계 맺었던 그 하나님에 대해서 너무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저는 욥의 이런 모습을 보면서 아, 욥은 진짜 하나님을 제대로 알고 있었구나. 하나님에 대해서 정말 잘 알고 있었고 자기가 알고 있는 하나님을 이렇게 고난 중에서도 표현하고 있구나. 그런데 그 표현은 굉장히 반어적입니다. 반어적이고 도전적이고 또 매우 거칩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고 그 하나님에게 자신은 어떤 존재였는지에 대해서 너무도 잘 느끼고 있는 것이죠. 3절에 보면 주께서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 그러니까 하나님 손으로 수고롭게 만든 것을 말합니다. 근데 그것을 3절에 학대하시며 멸시하시고, 그러니까 자신의 것을 파괴하는 어떤 마조이스트 같은 경향, 자기 작품을 부수고 거기서 쾌락을 느끼는, 그러면 이건 어느 누구에게도 이득이 될 수 없습니다. 욥은 하나님이 수고해서 자신을 만드셨어요. 욥을 만드셨다라는 거. 그런 하나님을 알고 있어요. 나를 만드신 분 하나님이야. 그래서 나는 하나님께 충성했습니다. 그분을 믿었고 그분께 모든 걸 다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위해 살았는데 지금 거부당하고 있어요. 이렇게 하면 하나님께 무슨 유익이 되겠습니까? 오히려 반면에 악을 도모하는 자들은 인정되고 그들을 보고만 계십니다. 3절에 악인의 꾀에 빛을 비추기를 선히 여기시나이까? 그것이 당신 하나님에게 좋은 겁니까? 이렇게 욥은 하나님의 소유라는 것, 내가 하나님에게로 지어졌고 하나님의 소유라는 것을 명확히 인식하고 있죠. 내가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돼야 될 가치가 있는 존재인데 지금 이 고통과 괴로움, 고난 앞에서 전혀 가치 없는 존재가 되었다라는 그 느낌, 그것처럼 힘든 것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의 손으로 지으신 하나님의 가장 가치 있는 존재가 전혀 가치 없는 존재가 되었다라는 이 현실, 이것이 욥이 하나님께 묻고 싶은 것이죠. 두 번째 욥의 질문은 4절에 주께도 육신의 눈이 있나이까? 주께서 사람처럼 보시나이까?
그러니까 하나님은 사람의 시력과 시야를 가지고 계시지 않는데, 하나님이 사람이라면 저는 이해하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사람의 안목으로 인간적인 이유들로 행동하지 않으신다라는 확신이 있는데, 그런 하나님인데, 그런데 지금 도대체 왜 하나님은 마치 사람인 것처럼 행동하시는가? 욥은 지금 자기에게 사람처럼 자기의 진실, 온전함 그런 것들을 전혀 모르는 어떤 친구들처럼 하나님이신데 전혀 나를 모르는 분처럼 행동하시니까, 이것은 반대적으로 하나님의 시야, 하나님의 안목은 사람과 같지 않다. 하나님은 깊은 속까지 꿰뚫어 보신다. 사무엘상 16장 7절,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그러니까 하나님이 보는 건 사람과 같지 않다. 사람들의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욥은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는 숨길 수 없다. 숨길 수 없기 때문에 나의 진짜 모습을 하나님이 더 잘 아실 텐데, 그 숨길 수 없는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을 욥은 믿고 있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의 중심은 어떻습니까? 그런 척하고 아닌 척하고 그렇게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정말 문제만 해결해 달라고 그 앞에서만 잠깐 그러고 있는지, 아니면 정말 하나님을 내가 원하고 있는지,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다 아십니다. 그러면서 세 번째 질문을 던집니다. 5절, 주의 날이 어찌 사람의 날과 같으며 주의 해가 어찌 인생의 해와 같기로. 그러니까 하나님은 사람처럼 이렇게 제한된 수명을 갖고 있지가 않기 때문에 어떤 시간의 압박 아래 있지 않다. 근데 왜 시간에 어떤 제한된 사람의 인생에 그런 제한된 시간에 쫓기는 사람처럼, 사람이라면 인생이 짧으니까 집요하게 상대방을 괴롭힐 수 있겠죠. 자기보다 오래 살지 못하도록 어떻게든 죄를 찾아내야 되겠죠. 응? 그건 인간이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6절에 보니까 나의 허물을 찾으시며 나의 죄를 들춰내시기나이까?
그러니까 필사적으로 서둘러서 어떻게든 죄를 찾아내려고 그렇게 서둘러 대는 사람처럼 하나님이 행동하고 계시다라는, 제한받지 않으시는 하나님인데 왜 제한받는 인간처럼 행동하십니까? 이것은 반대적으로 욥은 인간의 생명은 정해져 있지만 하나님은 영원하시다. 그러니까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신 것이다. 그런 하나님에 대한 정확한 인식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영원하신 하나님입니다. 영원하신 하나님이 나를 택했다. 그것은 창세 전에 이루어진 놀라운 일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믿는 하나님은 영원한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 영원한 하나님 앞에서 나의 짧음, 나의 잠깐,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에 잠시 살다가 가는 것이죠. 그 영원한 하나님 앞에. 그렇기 때문에 눈물 골짜기 더듬으면서 나의 갈 길을 다 간 다음에는 주의 품 안에 영원하신 그분께 안겨서 이제 영원하게 살 것입니다. 비록 현실이 멀고 험하고 산은 높고 골은 깊어 내 몸은 곤해서 쉴 곳 없어도 영원하신 그 복된 날이 올 것입니다. 한숨 가시고 죽음 없는 그날을 사모하며 기다리며 주를 배울 때, 영원하신 하나님을 배울 때 나의 기쁨이 넘친다. 이런 하나님의 영원성, 그 영원하신 하나님. 이렇게 욥은 고난의 한복판에서 세 가지 질문을 던지면서 고난의 한복판에서 하나님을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다 아신다. 그래서 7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께서는 내가 악하지 않은 줄을 아시나이다. 그러니까 나는 악하지 않고 온전함과 결백을, 나의 결백에 대해서 다 나만큼 더 잘 아신다. 그래서 하나님은 내 죄에 대해서 아무것도 발견하지 못할 것이다. 막 들추고 찾아내지만 성공하지 못할 것이다. 그런데 문제가 되는 것은 이렇게 다 아시는 하나님 때문에 오히려 나는 지금 벗어날 수가 없다. 7절, 주의 손에서 나를 벗어나게 할 자도 없나이다. 나는 지금 붙잡혀 있다라는 것이죠.
주의 손에 붙잡혀 있는 시간이 욥에게는 고통과 괴로움으로 지금 가득 차 있습니다. 벗어날 수 없는데, 붙잡혔는데 그 하나님의 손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고난의 한복판에서 하나님밖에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잡힌 그것이 욥에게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이 고난의 고통의 한복판에서 솔직하게 자기의 감정을 쏟아내면서도 그 하나님 손에 붙잡혀 벗어날 수 없다라는 그 하나님의 붙잡힘, 그것이 욥에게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붙잡히고 고난의 한복판에서 하나님을 생각해 내시길 바랍니다. 욥은 이제 마음을 정한 것 같습니다. 어떤 마음? 3장에서는 자기가 죄 없다라는 주장을 전혀 드러내서 하지 않았습니다. 또 6장과 7장에서도 어떤 자신의 어떤 결백보다는 그 불행, 자기의 그 고난을 강조했는데, 이제 9장, 10장에 와서는 자신의 온전함과 결백함을 아주 격렬하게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런 온전과 결백을 하나님이 아신다. 이렇게 다 아시는 하나님인데 지금 현실은 전혀 달라지지 않다면 나는 지금 덫에 걸렸구나. 완전히 빠져나갈 수 없는 완전 그 덫에 걸려버렸구나. 모든 것을 완벽하게 아시는 하나님으로부터 이제 전혀 벗어날 길이 없기 때문에 욥은 다시 3장과 6장과 7장 상태로 다시 되돌아가죠. 이렇게 고난의 한복판에서는 하나님을 생각하지만 의욕이 막 생겼다가 의욕이 확 사라지고, 힘이 막 생겼는데 또 힘이 없어지고, 올라갔는데 또 내려가고, 반복이 되죠. 또 되돌아갑니다. 그것이 너무 힘든 것입니다.
감정의 그런 기복, 그리고 항상 하나님을 생각하지만 다시 바닥이고, 또 하나님을 생각하는데 또 바닥이고, 그런 과정을 욥은 겪고 있고, 고난의 한복판에서 어느 누구도 그런 현실에서 벗어날 수 없는 것이 너무도 힘든 일인 줄로 압니다. 그러함에도 오늘 고난의 한복판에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은 다 아신다. 그 하나님께 붙잡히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고난의 한복판에서 도저히 불평하고 정말 마음껏 말할 수밖에 없는 자신의 상태를, 나의 상태를 하나님은 아십니다. 그리고 무슨 까닭으로 이렇게 되는지 그 이유를 묻고 있는 욥은 하나님에 대해서 세 가지 질문을 던지면서 내가 믿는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다. 하나님과 나는 이런 관계다. 그것을 붙잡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무슨 까닭으로 내가 이렇게 이 현실 속에 놓여 있는지 고난의 한복판에서 하나님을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벗어날 수 없어서 하나님을 생각하다가 또 낙심하고, 또 하나님을 붙잡다가 또 좌절하고, 그렇게 반복하는 그 되돌아가는 시간의 반복이 너무도 지치고 우리를 힘들게 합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그렇게 점점 덫에 걸린 것처럼 벗어날 수 없는 이 현실과 상황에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건져주시옵소서. 그럼에도 하나님 손에 벗어날 수 없고 하나님 손에 붙잡혀 있기에 오늘도 하나님을 생각하게 하시고 하나님 때문에 눈물을 흘리고 하나님 때문에 말하고 하나님 때문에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에 대하여 살아있는 자들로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래서 반드시 하나님과 대면하고 하나님을 만남으로 하나님의 응답을 얻게 우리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각자 기도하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이.